우리 금천은 그 원룸에서 생활하는 1인 가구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청년들을 위해서 지금 서울시가 시행하고 있는 청년 월세 지원금 제도가 있어요. 한 달에 20만 원씩 지원해 주는 건데 이게 우리 금천구는 아직 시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청년 월세 지원금 제도를 시행하고 그 월 20만 원을 30만 원으로 상향해서 지원하는 그런 정책을 한번 펴고 싶습니다. 두 번째는 우리 금천의 이 교육 수준이 높지 않습니다. 평균 학력도 서울의 최하위권이고 또 명문대학 진학률도 서울의 최하위권입니다. 그래서 우리 금천에 이런 이 가칭 금나래 중학교라고 할까? 중학교를 좀 신설하고 싶고 가능하다면은 은평의 하나고등학교 같은 그런 어떤 자사고를 설립해서 수월성 교육과 평등성 교육이 함께 가는 그런 교육 금천의 어떤 기초를 제가 닦아보고 싶습니다. 세 번째 국회의원을 하셨던 분이 일을 잘했으면 기회를 한 번 더 주십시오. 그러나 일을 잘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신다면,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경쟁자인 저 같은 사람에게 일할 기회를 주는 것이 우리가 투표를 하는 목적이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오늘은 처음 시작하기에 앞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. 여기 금천구,
금천구.
그 다음에
국민의힘.
<laughs> 기호 2번.
기호 2번 성만.
기호 2번 강성만 후보님을 모셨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후보님. 예, 예.
아이고, 우리.
그래서
인간은 사고의 산물이라고 하고 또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된다고 했습니다.
예.
맞습니다.
예.
맞습니다.
정말 우리가 이번 나라를 살리느냐, 나라가 먹히느냐,
선거에 말아먹느냐.
네.
이 중요한 시점에서 우리 2번 국민의힘이 살아야 됩니다.
2번 살아야 됩니다. 맞습니다.
박성만 후보님,
강성만 회원님
강성만.
강성만 후보님
네.
후보님이 돼야 됩니다.
꼭 끝까지 오르세요.
예.
올라서 표를 찌르고, 야, 너도 여기서 사니까
<laughs>
우리 금천구입니다.
무조건 사람들 다 데리고 무조건 눈 감고 2번.
예.
예.
맞습니다. 강성만 의원님이 요즘에 좀 말랐습니다.
아유, 좀 많이 말랐어요.
유세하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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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요.
예, 제가 토종닭 닭백숙 하나 해드릴게요.
아니, 그냥, 계곡 해주신다 해놓고.
뱀닭, 뱀닭, 백수, 백수.
아니,
아니야, 그러면 안 돼. 닭, 뱀닭이라 했지, 내가.
안 돼? 닭으로? 예, 닭으로 합시다.
뱀닭이 더 효과 있죠.
뱀닭. 뱀닭. 어, 어,
봉화농장에서 우리 친구가
뱀 싫어하시는
어, 예.
뱀닭 키운단 말이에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근데 엄청 맛있어요. 고기가 달라요. 내가 보신해도 될게 너무 마르셨어.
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휴.
예, 예,
그리고 저 국민의힘 2번, 기호 2번 강성만.
예, 예,
저는 꼭 투표하겠습니다. 2번, 4번.
예.
위원장님 얘기 한번 듣는 거.
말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예, 한 말씀, 예, 제가 우리 탈북에서 자유를 찾아오신 우리 탈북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예. 네.
정말 이 감사와 존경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. 여기 오셨으니까 정말 자유롭게 사셔야 되고,
예.
맞습니다.
정말 두 번째는 배불리 잘 사셔야 돼요. 이제 부자도 되시고, 세 번째는 자녀분들 공부 잘 시키고
맞습니다.
네.
그럼요.
건강하게 잘 키우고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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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려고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? 예.
아, 맞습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정말 이 우리 대한민국 본토 사람들하고 아무런 차별 없이 살 수 있는
맞습니다.
네.
그런 세상을 제가 그런 세상을 정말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.
예. 네. 꼭 만들어 주십시오. 만들어 주십시오. 예. 네. 네.
예.
예.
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, 선거에
네. 감사해요. 꼭 돼야 됩니다.
꼭 우리가, 예, 국민의 힘이 되어야지
나섰고요. 예.
네.
더불어민주당에 정말 몇 속이라도 뒤지면 그냥 홀까닥 넘어가는 겁니다.
예. 예. 그리고, 예.
안 됩니다. 우리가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되고, 여러분. 그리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됩니다.
예.
뜻이 있는 자에게 길이 있다.
길이 있다.
오케이. 멋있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